책 읽어주는 미주놀 삼십오 쪽입니다. 계속 질문과 답변으로 진행이 됩니다. 말씀을 들어보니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이나 구간 외에는 리스크가 증가하는데 이에 대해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스캘핑의 매매 기회는 거래량이 많고 순간 변동성이 커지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 때 매매하기 제일 좋은 조건이며 장 초반에 많이 나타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보통 스캘핑 고수들은 오전 열 시 이내에 하루 대부분의 수익을 얻고 그 이후에는 리스크를 관리합니다. 미국 주식으로 얘기하면 장 시작 후 맥시멈 한 시간 이내에 모든 걸 끝난다는, 끝낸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삼십 분 안에 끝냅니다. 고수라고 해도 열 시 이후나 매매 구간 이외에서 매매를 하게 되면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장 시작 이후 관심을 가지고 있던 종목들의 좋은 구간이 다 지나가면 그때부터는 주가가 멈추거나 하락하면서 거래량도 줄어들고 주가의 단기 움직임도 완만해집니다. 고수들은 본능적으로 이제 더 이상 매매가 불가능하구나 라고 생각해 매매를 쉽니다. 그런데 사람의 생각에는 항상 마음먹은 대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전날 아주 크게 수익을 얻은 경우는 오늘도 수익을 많이 얻을 수 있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감이 욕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열 시 이전에 큰 수익을 얻지 못했는데도 이후 불만족으로 계속 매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출근하기 전에 집에서 조금이라도 언짢은 일이나 운전 중에 사소한 시비라도 있었다면 매매 원칙을 지킬 정신이 붕괴되어 시간 관리나 매매 원칙을 소홀히 하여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듭니다. 그럼 방금 읽어드린 내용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동의를 안 하시면 아직 잘 모르시는 겁니다. 사실입니다, 여러분. 아주 작은 것. 저도 예전에 특히 운동선수들이 있잖아요. 뭐 안정환, 뭐 서장훈 이런 친구들이 뭐 항상 뭐 빨간 빤스만 입는다. 어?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런 그 본인만의 그러한 루틴 그런 걸 한다고 했을 때 좀 이해가 안 됐거든요. 아니, 뭐 왜 저러나? 근데 지금은 너무 이해가 됩니다. 저도 어저께 손절한 것 때문에 오늘 무리, 무리해서 이 원칙을 깨고 어, 진짜 끝날 때까지 한번 해보자 하다 보니까 오전에 한 시간 전에 수익 낸 거를 다 토해냈죠. 이 중간에. 그리고 이제 아차 해서 장끝삼에 정신줄 차리고 복구해서 오늘 한 천 불 정도 수익을 냈는데 이 내용이 오늘 저한테는 굉장히 반성하게 만드는 내용입니다. 다시 책으로 돌아옵니다. 열 시 이전에 수익이 마이너스가 발생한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항상 플러스형 인간인데 말도 안 되지라는 생각으로 열 시 이후에도 수익을 복구하려고 열심히 매매하지만 대부분 좋은 결과를 얻기 어렵습니다. 매매하기 좋지 않은 시간대에 본인의 정신이 이미 무너져 있기 때문입니다. 정신이 무너진 사람이 하는 행동은 보통 한 가지로 귀결되는데 그것은 바로 급등하는 종목을 계속해서 찾아다니는 것입니다. 상투하는 거죠. 급등하는 종목을 잘만 잡으면 손실을 바로 만회하거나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큰 문제가 존재합니다. 장중에 어떤 이슈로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을 발견하여 현재가창을 들여다보면 주가가 상승하고 있지만 매수 타이밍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것은 매도세와 매수세의 움직임에 따른 주가의 움직임이 본인의 매매 원칙 안에 들어오지 않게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결론은 한 가지입니다. 매수를 하고 싶은데 매수를 참다 보면 자연스럽게 의미 있는 큰 매도 물량을 매수세가 강하게 소화할 때 자신도 모르게 자동 매수 클릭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이것을 단기적인 뇌동 매매 구간이라고 하는데요. 경험적으로 성공 삼, 실패 칠 정도로 성공 확률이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신이 맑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순간 급락하는 경우 매도나 손절매의 부재로 큰 손실을 입을 확률이 높습니다. 혹자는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당일 상승하는 종목이 얼마나 많은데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십니까? 이 말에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일 오르는 종목이 주가 상승 시 연속성을 가지고 상한가 근처까지 상승 추세를 만들 것을 확신하고 있으며 오르는 이유를 확실히 알고 있습니까? 사실 당일 주가가 누구나 알아채도록 상승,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오르고 정직하게 매매 타이밍을 제공하는 종목은 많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매매 원칙을 지키기 어려운 시간 또는 구간에서는 유한한 능력을 지닌 트레이더가 분석의 어려움과 욕심, 집착 같은 심리적 갈등으로 리스크가 커질 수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자주 접하는 위험과 위험 관리에 대한 노하우가, 노하우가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트레이더가 매매를 하다 보면 전체 시장, 기업 내부, 트레이딩에 관련해서 위험이 생기는데요. 트레이딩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각각의 트레이더들은 잘하는 부분과 잘못하는 부분에 대해 어느 정도 윤곽이 나타나는데 잘못하는 부분이 대부분 위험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추격 매수, 손절매 부재, 물타기 같은 위험과 심리에 따른 탐욕, 공포, 집착, 미련 같은 감정에 의해 순간 지배를 받아 계좌가 점점 위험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추격 매수와 손절매 부재, 그리고 물타기 같은 트레이딩 기술의 부족함으로 인해 발생하는 위험으로 매매 원칙을 늘 기억하고 매매에 임하면 어느 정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정신을 집중하지 못해 평정심을 잃어버린 채 다시 실수를 반복하여 위험이 발생한 경우는 더 큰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저마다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누구는 평정심을 찾기 위해 컴퓨터를 끄고 사무실을 벗어나거나 컴퓨터 등 집기를 순간 화가나 부수기에는 금전적으로 손해가 크므로 자기 손으로 자기 뺨을 계속 때리면서 반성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트레이딩이 계속되면 경험적으로 손실이 눈덩이처럼 계속 커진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생존하고자 몸부림치는 것으로 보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방법의 효과는 좋습니다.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을 벌어야 하는 데와 같은 집착과 이 종목 내가 계속 지켜본 종목인데 어느새 이렇게까지 많이 상승했어 하면서 미련 때문에 심리적으로 계속 쫓기면 평정심을 지키려 해도 잘 되지가 않습니다. 결국은 마음이 조급해져 쫓아가는 뇌동매매를 하게 됩니다. 제가 이 상황을 너, 넘는 방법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데이 트레이더라면 오늘만 날이 아니다. 내일도 시장은 열리고 일 년 뒤에도 열린다라는 생각으로 마음을 다잡고 시장에서 뺏어가는 것은 어쩔 수 없어. 시장을 이기려고 하지 말자라는 체념 아닌 체념으로 감정을 추스립니다. 유한한 능력의 트레이더가 변수가 많은 시장에서 깡통을 방지하려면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을 잘 다스리는 관리 능력이 필요합니다. 정말 구구절절, 구구절절 뼈에 사무치는 말들입니다. 한봉호 마하세븐 이분이 전설적인 투자자인 이유를 아시겠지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